이 기세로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일본의 핵폐수 방류공범 윤석열을 탄핵하라! 대한민국 파괴하는 반국가 집단 윤석열을 몰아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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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발언은 아까 우리가 일본 대사관 앞에서 우리 대표단이 항의서한을 전달하러 갔다가 한참 막혀서 시간이 오래 걸렸죠? 그 항의서한 전달에 대한 보고와 마무리 발언을 해주시겠습니다. 김민하 촛불행동 상임대표님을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 기세는 엄청나죠? 네! 한번 함성으로 우리의 기세를 표현해 봅시다. 일본 대사관 경찰의 봉쇄망을 뚫고 촛불행동의 대표단이 서한을 전달했습니다. 여러분들의 기세만 믿고 거세게 싸웠습니다. 왜 막느냐? 시선을 보호하기 위해서다. 그래, 종이 한 장이 시선을 부시냐 파손하냐? 그랬더니 저들이 일본 대사관이 수령을 거부합니다. 그래, 니네 언제부터 일본 대사관의 심부름꾼이 된 거야? 말도 안 되죠? 그러면 확인해보자. 확인도 거부합니다. 그래? 그러면 이왕 심부름꾼이 됐으니까 의뢰 의사도 분명히 전달해라. 거부가 그들의 선택이라면 제출의 방식도 우리가 결정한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한 발씩 한 발씩 물러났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싸움입니다. 우리가 알아서 한다. 길을 열고 그 앞에서 우리의 서한을 읽고 우리의 입장을 큰 소리로 천명했습니다. 한미일은 전쟁 동맹인데 그것은 단순히 전쟁 동맹이 아니라 핵전쟁 동맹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오늘날 한미일 핵배수 테러 범죄 공모체입니다. 우리는 핵테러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군대는 미국과 일본의 졸개 돌격대가 되고 있고, 우리의 경찰은 일본 대사관의 심부름꾼이 되고 있고, 우리의 역사와 사상은 모조리 쓰레기통 속에 처박히고 있습니다. 그러면 남는 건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가 저들의 종살이를 이중 삼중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이래도 괜찮습니까? 아니요! 이것은 군사주의와 전쟁의 문제이기도 하지만, 이것은 환경과 생태의 문제이기도 하지만, 이것은 우리의 주권이 침탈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맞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국민으로서의 주권을 되찾아야 되고 민족으로서 자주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럼 이제 뭐를 할까요? 방법은 딱 하나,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윤석열을
탄핵하라!
윤석열을 탄핵하라! 윤석열을 탄핵하라! 윤석열을 탄핵하라! 다음 주에도 또 모이자! 다음 주에도! 다음 주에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이제 마지막 발언까지 들었고요. 공연 순서만 남겨 있는데요. 우리가 발언만 듣고 또 해산하면 오늘 혹시 처음 촛불을 보신 분들은 아, 저렇게 발언만 하는구나 이렇게 오해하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정말 즐겁고 힘차게 싸우고 있다 이런 모습을 보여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그래야 더 함께하고 싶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래서 노래해 주실 분을 모셨습니다. 노래하는 치료사라고 소개를 해달라고 하셨습니다. 가수 박정원님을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가 없다고 했습니다. 우리 끝까지 싸웁시다. 아직도 반역의 세월이 끝나지 않았구나. 피 흘린 선열의 이름 앞에 언제쯤 우리는 부끄럽지 않을까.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깨어나 젊음아, 부딪혀라 청춘아, 한 맺힌 세월이 다시 오지 않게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다 같이 전망이 없어! 깨어나라, 깨어나라, 깨어나라 대한민국. 돈보다 사람이 먼저인 그날이 오게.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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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어나라, 깨어나라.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는 노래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끝까지 바위처럼 싸워야겠죠. 윤석열이 물러나는 그날까지, 그리고 핵폐수 이거 철회되는 그날까지 우리 끝까지 싸웁시다. 바위처럼 하겠습니다. 바위처럼 살아가보자. 모진 비바람이 몰아친대도 어떤 유혹의 손길에도 흔들림 없는 바위처럼 살자꾸나. 바람에 흔들리는 건 우리가 얕은 갈대일 뿐 대지에 깊이 박힌 저 바위는 굳세게도 서 있으니 우리 모두 절망에 굴하지 않고 시련 속에 자신을 깨우쳐가며 마침내 온 해방 세상 주춧돌이 될 바위처럼 살자꾸나. 적당히 합시다. 한 번 더! 바람에 휘날리는 건 우리가 얕은 갈대일 뿐 대지에 깊이 박힌 저 바위는 굳세게도 서 있으니 우리 모두 절망에 굴하지 않고 시련 속에 자신을 깨우쳐가며 마침내 올 해방 세상 주춧돌이 될 바위처럼 살자꾸나. 바위처럼, 바위처럼 살자꾸나. 바위처럼 살자꾸나. 한 번 더 바위처럼, 바위처럼 살자꾸나. 윤석열은, 윤석열을 몰아냅시다. 끝까지.
네. 아, 너무너무 이 뭐죠? 대학로랑 어울리는 공연이었어요. 그렇죠? 네. 이 매주 토요일 6시 시청 숭례문학대로에서 진행되는 윤석열 퇴진 촛불에 오시면 이만큼 훌륭한 대단한 공연들이 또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다음 주는 촛불 시민 문화제, 네, 시민 가요제 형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아마 더 멋진 공연들이 준비가 되겠죠. 분노하는 마음과 또 희망을 담은 노래, 이런 것들을 함께 즐겁게 노래 부르면서 함께 싸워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구호를 외치고 오늘 행사를 마무리하겠습니다. 후쿠시마 핵폐수 해양투기 즉각 중단하라!
인류를 향한 일본의 핵테러를 규탄한다! 일본의 핵태수 방류공범 윤석열을 탄핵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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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민국 파괴하는 반국가 집단 윤석열을 몰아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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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오염수 투기 중단시킬 수 있겠습니까? 예! 윤석열 끌어내릴 수 있겠습니까? 예! 반민족 반국가 집단 국힘당 해체시킬 수 있겠습니까? 예! 이렇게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 우리가 흩어지지 않으면 됩니다. 그리고 함께 뭉쳐서 싸우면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예! 오늘 54차 촛불대행진 8월 행진의 날 너무너무 고생하셨다고 우리 앞에 계신 분들 눈 마주치면서 손도 잡으면서 고생하셨다고 인사 나눠주십시오. 다음 주 55차 촛불 대행진입니다. 다음 주는 앞에 안내한 것처럼 촛불 시민가요제로 진행됩니다. 6시 시청 숭례문 앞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다음 주 만약에 안 되시면 9월 16일 9월달 전국 집중 촛불에 와주시면 되겠고요. 또 9월도 어렵다 하시면 10월 21일 10월 전국 집중 촛불에는 꼭꼭 나오셔야 합니다. 그래야 윤석열 몰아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마치기 전에 광고 마지막으로 하나만 드리겠습니다. 내일 27일, 내일 27일 맞나요? 네, 27일 제2회 통일예술제가 민족작가연합 한국민족춤협회 주관으로 진행된다고 합니다. 3시 서울 여성플라자 아트홀 봄에서 진행하니까 전쟁 위기일수록 평화와 통일을 노래하는 행사에 많이 참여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내일 시간 되시는 분들 꼭 함께해 주십시오. 자, 그러면 이제 54차, 이제 헷갈리기 시작했어요. 54차 촛불대행진 모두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앞으로 가시면 혜화역 출구가 있습니다. 뒤로 돌으셔도 혜화역 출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출구를 좀 분산해서 이동하시면 고맙겠습니다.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희 8월 행진단 하신 분들은 무대 뒤쪽에서 다 같이 마무리할게요. 8월 행진단 하신 분들은 무대 뒤쪽에서 마무리 정리 한번 하겠습니다.